네, 오 이맛이야. 오늘은 직접 셰프와 함께하는 시간이죠.
네, 김정민 리포터, 오늘은 셰프가 어떤 특식을 만들어줬나요?
네, 십팔 년 만에 최고의 찜통 더위를 맞았던 올 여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긴 하지만요. 이 무더위에 지친 체력이 좀처럼 회복되지 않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이 원기를 한 방에 해결시킬 수 있는 프로젝트 요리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무더위가 한풀 꺾였는데 더위와 함께 체력까지 꺾여버리셨다고요? 여기에 지친 몸과 마음을 한 방에 회복시켜주는 미꾸라지 요리가 있으니 셰프와 함께하는 원기 충전 프로젝트, 지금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입맛을 책임지고 있는 오이마시아의 김정민입니다. 셰프가 떴다가 오늘 제 첫 방송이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 재료를 소개해드리려고 이곳에 왔는데요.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불끈불끈 힘이 솟게 해준다는 것이 있어 찾아간 이곳. 조개가 아닌데? 문어도 아닌데? 도대체 이 녀석 어디 있는 걸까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시장 구석구석을 발빠르게 뛰어다녔습니다.
오늘 재료가 갈치인가요?
아, 갈치는 아니고요. 오늘의 재료는요, 아주 매끈하고 S라인 몸매를 가진 재료예요. 따라오세요. 발도 뛰어가죠. 드디어 찾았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바로 이겁니다. 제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데. 오늘의 재료는 바로 단백질과 비타민 A가 풍부한 꼬물꼬물 미꾸라지인데요.
정말 매끈하고 S라인 맞네요.
근데 얘를 어떻게 잡아가죠?
그렇죠?
좋은 걸로 골라가세요.
사장님이 직접 잡아주시면 안 돼요?
아, 직접 골라가세요.
제가요? 제가 직접 미꾸라지를 잡아야 한다니 여러분을 위해 쿨하게 잡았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재료 미꾸라지를 구했습니다. 그럼 요리를 만들러 가볼까요? 출발!
김정민 씨한테 잡힌 미꾸라지도 있네요.
<laughs> 네, 셰프님, 제가 오늘 이 미꾸라지를 정말 튼튼한 놈들만 고르고 골라서 가져왔는데요.
예, 예. 아, 예, 참 잘 올라오셨네.
네, 그렇죠.
토실한 걸로. 예, 예.
근데 이 미꾸라지가 어느 계절에 먹어야 가장 맛있나요?
아, 미꾸라지는 가을에 먹어야 제맛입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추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미꾸라지를 가지고 어떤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 주실 건가요?
아, 미꾸라지 가지고 미꾸라지 볶음, 미꾸라지 산적, 미꾸라지 완자를 좀 해서
네. 네.
아, 굉장히
어.
어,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게끔 좀 해보고 싶습니다.
다양하네요.
어, 저는 미꾸라지 하면 사실 추어탕밖에 몰랐는데 오늘 정말 특별한 요리가 기대됩니다.
예, 예.
오늘의 첫 번째 요리는 추어볶음입니다. 추어 요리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미꾸라지 재료 아니겠습니까?
미꾸라지를 사왔으니까 이 이렇게 소금을 넣어가지고 이 미끈미끈한 그런 어떤 이물질 이런 걸 좀 제거해 줘야 돼요.
네. 아, 네. 아, 그럼 이게 약간 해감의 역할을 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게 끈적끈적하죠?
아. 여러분, 소금으로 이물 제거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빠지는 거예요.
우선 미꾸라지 머리를 제거하고요. 미꾸라지 살을 바르고 남은 뼈는 버리지 말아주세요. 다 쓸 데가 있답니다.
뼈를 버리지 말고, 어, 뼈 같은 건 나중에 이제 폭 삶아서 국물을 내서 다른 요리에 응용하면 돼요.
아, 그런가요? 아. 어, 전 사실 뼈는, 생선 뼈는 거의 버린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추어는 버릴 게 없어요.
참 알차죠? 미꾸라지는 뼈까지 요리의 재료가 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이제 열이 오른 팬에 기름을 두르고 채소를 넣고 살짝 볶다가 미꾸라지를 넣고 조금만 볶아주세요. 너무 오래 볶으면 질겨지니까 주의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참기름과 깨를 넣고 마무리해주면 끝! 드디어 군침이 도는 매콤한 추어볶음 요리가 완성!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그렇죠? 정말 쉽게 만들어졌습니다. 셰프님, 오늘의 두 번째 요리는 뭔가요?
예. 아, 미꾸라지 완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미꾸라지 완자 요리는 또 굉장히 생소한데 어떻게...
예, 예. 이것도 뭐 제가 또 개발한 건데요. 미꾸라지를 찜통에 딱 쪄서 그 살만 발라서 다시 조그맣게 동그랑땡이처럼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이제 프라이팬에 지져내는 요리가 되겠습니다.
어, 아이들이 먹기에도 좋겠네요.
예, 예, 먹기 쉽게 하려고.
두 번째 요리는 추어 완자구이입니다. 빵가루와 밀가루를 꼭 준비해주세요. 빵가루는 넘치는 수분을 줄여준답니다. 소금에 넣어 이물질을 제거한 미꾸라지를 여러 번 씻고 물에 소금을 넣어 푹 삶아주세요. 이때 삼십 분 정도 쪄내면 미꾸라지가 보들보들해집니다. 완자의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꼭 뼈를 발라주세요. 이제 빵가루를 넣고 소금과 산초로 간을 해줍니다. 미꾸라지 요리의 산초가루는 찰떡궁합이라는데요. 어, 셰프님, 근데 산초가 뭔가요?
아, 산초가 그 열매로서 이 미꾸라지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그런 게 있나요?
궁합이 아주 잘 맞는 그거예요.
그럼 이게 열매 가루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저 한번 맛봐도 될까요?
예, 드시보세요.
으악, 저도 모르게 그만 제 무모한 호기심이었네요.
후회하고 계시군요.
네. 이게 약간 그런데 정말 독특한 식감이었습니다.
근데 열매라고 해서
이제 그 가르는 거죠.
달 줄 알았는데 이게 단맛은 별로 안 나네요.
<laughs> 음식이 다 달게만 하면 안 되죠?
표정 관리가 안 되시네요.
저는 결국 산초향으로 가득한 입안을 물로 헹궜답니다. 저도 완자 빚어보기에 도전! 셰프님께 예쁘게 빚었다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예쁜 딸 낳겠죠?
사실 이거 딱 완자만 봤을 때는 그렇게 미꾸라지가 많이 들어갔다는 느낌이 별로 없어서 아이들이 좋아할 것
네. 예.
아이들에게는 비밀이죠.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미꾸라지가 뭔지를 잘 모를 테니까 예, 또 막상 미꾸라지를 그냥 보면 먹기 싫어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완자를 해 빚어주면 구워서 주면 맛있다고 잘 먹겠죠.
아이들을 위한 셰프님의 센스! 동그랗게 다 빚으셨나요? 이제 그럼 밀가루를 약간 묻혀서 팬에 구우면 됩니다. 다 구워진 완자는 접시에 옮겨 담고 머스타드 소스와 고추장 소스를 뿌려 마무리를 해줍니다. 어린이들은 케첩 소스를 뿌려 먹어도 좋겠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동글동글 추어 완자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특히 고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일 것 같네요. 오늘의 마지막 요리, 함초 소스를 곁들인 추어 산적인데요. 나무꼬치에 고등어 살과 고추를 꽂고 간을 해줍니다. 그리고 밀가루로 흰 옷을 입혀줍니다. 달궈진 팬에 기름을 살짝 넣고 산적을 굽습니다. 이때 함초 소스도 만들어 놓아야겠죠? 이제 접시에 구운 추어 산적을 옮겨 담고 함초 소스를 곁들이면 최고의 맛! 오늘의 세 번째 요리 추어 산적 완성! 영양 듬뿍 먹으면 정말 든든할 것 같지 않으세요? 아차! 본인의 기호에 맞는 채소를 끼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오늘의 세 가지 요리가 모두 완성이 됐는데요. 여러분 눈으로 보기만 해도 손이 저절로 가지 않으세요? 난감했던 미꾸라지가 맛깔스럽게 대변신.
네, 이렇게 오늘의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저희 원기 회복을 도와줄 미꾸라지 요리가 이렇게 새롭게 해석됐는데요. 아우, 냄새가 이 방안을 가득하게 메워서 빨리 시식하고 싶어요.
예, 가을의 문턱에서 가을의 보약인 추어 요리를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행복해 보이는 저 표정, 젓가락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정말 맛있고 복스럽게 먹지 않습니까?
아까 셰프님께서 이 미꾸라지는
새로운 식신 탄생이네요.
네.
뼈까지 갈아 먹을 수도 있고 정말 남김없이 다 먹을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 이 꼬치에는 뼈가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목에 남지 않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예.
그래서 잘만 씹어 먹으면 잘 어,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이 완자나 볶음 요리에도 이,
목에서 훌렁 잘도 넘어가더라고요.
네.
여기 두 가지 요리에는 아예 뼈가 없으니까 굉장히
빠져서 드시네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쉽고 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 같습니다.
아, 예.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원기 회복의 꽃 미꾸라지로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 해먹고 든든하고 포근한 가을 보내세요.
선선한 가을 바람이 불어오는 날씨, 찜통더위와 스트레스로 지친 몸과 마음. 하지만 이제는 우리의 원기를 충전시켜줄 미꾸라지 요리가 있지 않습니까? 올해 가을은 문제없습니다. 이색 추어 요리 먹고 불끈불끈 건강한 가을 보내세요.
네, 원기 회복이란 단어가 한 여섯 번쯤 나온 것 같은데 보는 원기 참 원기 회복하고 싶네요. 보통 미꾸라지 하면 추어탕이 이제 떠오르기 마련인데 산적에 그리고 뭐 구이에 또 볶음까지 정말 이렇게 미꾸라지 요리가 다양할 거라고 상상을 못했습니다.
네. 네, 한정된 메뉴에 대한 편견도 있었지만 또 아이들이 먹기를 꺼린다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그야말로 오해였던 것 같습니다.
음.
자, 가을이 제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추어에 딱 맞네요.
네, 보통 미꾸라지를 추어라고 하는데요. 이 추어의 뜻은 미꾸라지 추의 고기 어자인데 많은 분들이 가을 추의 고기 어자를 쓰신다고 합니다. 이 이유가 바로 가을에 이 미꾸라지가 가장 맛이 좋기 때문인데요. 선선한 가을 바람이 불어오는 요즘 이 추어 요리로 원기를 회복하시면 어떨까요?
네, 원기 회복 여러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맛있는 미꾸라지 요리의 세계에 함께했습니다. 김정민 리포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